아니, 아니, 아니도 아시죠? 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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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옵니다. 가위바위보는 저랑 합니다. 늦게 내려 탈락, 비겨도 탈락, 저도 탈락. 천 원 경매 냈어요? 예. 가위바위보! 자, 네. 보자기 주먹 탈락입니다. 비긴 사람 탈락입니다. 그러니까 같이 오신 분들이라면은 같이 머리를 쓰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가위바위보! 자, 이렇게 해서 꼬마 친구 한 명 남았습니다. 자, 꼬마 친구 한 명, 비긴 사람 탈락입니다. 헌데 나 너무 억울하다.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다. 천 원 들고 나오세요. 자, 천 원 들고 나오세요. 자, 십 초 드리겠습니다. 십, 구, 만 원짜리 바꿔야 됩니다. 팔, 칠, 육, 오, 야, 빨리 이쪽으로 놓으세요. 사, 아. 자, 천 원 경매입니다. 천 원 경매. 자, 천 원 경매, 과연 이거 뭐, 그 뽑기랑 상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자, 우리 꼬마 친구는 결승 진출을 하였는데, 천 원만 들고 했고, 다른 분들은 다 이천 원 내고 도전하셨습니다. 자, 이제 합니다. 오른손 들고. 자, 더 이상 없죠? 이제 합니다. 자, 오른손 들고, 비긴 사람 탈락, 여기도 합니다. 예, 다른 분들은 이천 원 냈고, 여기 천 원 냈으니까. 자, 비긴 사람 탈락, 진 사람 탈락. 한 명 더. 그렇죠. 같이 오신 분들은 머리를 쓰세요. 좀 전에 같이 하는데 둘 다 주먹 내면 안 되죠. 머리를 잘 쓰어서 어떻게 해서든 올라갈 생각을 하십시오. 가위바위보! 짜짜짜짜! 가위 탈락! 자, 가위 보자기 탈락! 머리를 썼는데 둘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이제 총 세 분 남았습니다. 세 분. 탈락. 예. 자, 세 분 남으시면 가까이 오세요. 세 분 남으신 분. 세 분 한 명 더 있죠. 아까 아들. 예. 자, 세 분. 가위! 가위! 잠깐만요. 억울하신 분 계세요? 이천 원 들고 도전하세요. 오 초 드릴게요. 오, 사. 아, 그래요? 어, 그럼 들어와요. 예. 아, 그래서 울고 있었구나. 어, 얼른 와. 몰랐어, 아저씨가. 자, 이천 원 들고 도전하신 분이, 예, 여기 있네요. 이분 이천 원. 예. 이제 더 이상 안 받을 거예요. 이천 원이 한 개입니다. 자, 오른손 들고. 저랑 합니다. 가위바위보! 자, 이렇게 해서 가위 두 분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두 분 중에 한 명이 일 등입니다. 서로 마주보시고요. 오빠랑 마주봐. 너는 몇 살이냐? 여덟 살이야! 너 이빨 어디 갔어? 자, 너는 몇 살?
중학교 일이요.
자, 중학교, 야, 열네 살이라 그러면 돼. 중학교 일 학년이 뭐야? 몇 살?
열네 살.
어디에 사세요?
저 광주요.
광주에 샀고, 우리 딸, 이빨 없는 친구. 어디에 샀다? 어디에서 왔다?
그 집에서 왔어. 너, 너 뭐 낼 거야? 너 가위바위보, 이거 주먹 가위바위보 뭐 낼 거야? 몰라? 오빠는 뭐 낼 거야?
있던데.
몰라? 둘이 해. 가위! 바위! 보! 짜! 우리 딸 축하드립니다. 아, 이 킬로그램짜리. 아, 대박 났어, 대박 났어. 자, 이만 얼마예요?
이만 이천 원.
이만 이천 원. 그 정도면 훌륭한 겁니다. 자, 이 자리에 오신 엄마 사람 들어보세요. 자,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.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우리 친구에게 이만, 이만 이천 원 주세요. 우리, 우리 딸한테 이만 이천 원 주세요. 용돈! 야, 딸, 줘. 그, 민호도 주고, 여기, 여기 딸 있잖아. 여덟 살 딸한테 이만 이천 원도 주고. 와, 감사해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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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소 금액 삼만 원. 네? 센스, 오케이, 삼만 원 부탁해요. 자, 이번 경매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꽃무늬 원피스 분 엄마, 아, 할 수 있죠? 꽃무늬 엄마! 자, 꽃무늬 엄마, 화이팅! 네, 오늘 가위바위보에서 우리 딸 용돈도 받고 엄마는 삼만 원 샀습니다. 자, 이번 경매 역시 민어고요. 자, 민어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